자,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유리수하고 정수, 유리수에 대해서 살펴본 다음에 문제를 풀도록 하죠. 자, 유리수는 어떻게 영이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. 어떻게? 뭐 a분의 b꼴로 나타내는데 이 분모는 반드시 영이 안 되는 걸로 우리가 정의를 해주죠. 그래서 유리수는 크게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. 정수는 양의 정수, 영, 음의 정수가 있고요. 정수가 아닌 것들은 이렇게 분수로, 기하분수로 만들었을 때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내지는 것을 우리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문제를 살펴보시면 영과 일 사이에는 영과 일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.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. 영과 일 사이에는 여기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오 막 이렇게 영 점 영영영영일 그래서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는 거 맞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삼과 삼의 절대값은 같다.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 하면 삼이 되는 거죠. 삼의 절대값 하면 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말도 맞는 말이에요. 니은번도. 자, 그 다음에 자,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크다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절대값을 나타내는 것을 양수는 이쪽을 양수라고 하는 거죠. 여기는 영이고요. 이쪽을 음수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양수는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있으면 두 개 이거하고 삼과 사의 절대값은 누가 커요? 사가 크죠. 자, 그러면 우리 실제에서는 누가 더 큰 거예요? 사가 더 큰 거죠. 그쵸? 실제에서도요. 근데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. 그래서 그쵸? 근데 음수는 어떻게 돼야 돼요? 마이너스 일, 자, 마이너스 이, 여기 마이너스 삼이 있다고 합시다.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누가 더 커요? 절대값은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 더 커요. 마이너스 이보다. 그쵸? 근데 실제로는 마이너스 이가 더 큰 거죠. 그래서 음수인 경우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작은 수가 되는 겁니다. 음수에서는. 그쵸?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요거 잘 생각하고 넘어가셔야 되고요. 자, 유리수는 정수이다. 요건 조금 이따가 생각을 해볼 거고요. 양수는 음수보다 크다. 당연하죠. 우리 수직선상에서 나타내면 어디가 양수예요? 영보다 큰 쪽이 양수죠. 이쪽이 음수죠. 자, 우리는 오른쪽에 있으면 있을수록 큰 수라고 했죠. 그래서 오 번도 맞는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사 번이 틀렸다는 소리인데 사 번이 왜 틀렸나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유리수는 정수이다. 아니죠. 유리수는 또 어떤 것도 있어? 정수도 있고 아까 문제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존재한다고 했죠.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유리수는 정수이다만 하면 안 돼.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구분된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해 줘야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